이 글러브를 끼기까지 얼만큼의 노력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마디.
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런 말 있잖아요. 노력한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성공하는 사람 중에 노력 안 한 사람 없다고. 그게 또 인생의 진리인 것 같아요. 이기든 지든 간에 경기 끝나면은 한 일주일 정도만 쉬고 계속 꾸준히 훈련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이기는 날도 있고 지는 날도 있긴 한데 이기는 날이 그런 날이 계속 겹치고 겹쳐서 간절한 1승 하나하나씩 얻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팬분께 한마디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오늘 경기가 또 가장 힘들었던 경기를 갱신했거든요. 제가 벌써 지금 1년 반이 안 되는 시간 동안 9번 경기를 뛰었거든요. 근데 그 9번의 경기 중에 제일 힘든 정신이 깃든 글러브입니다. 비싼 가격에 팔리면은 겉보기에는 더 좋아 보이지만 꼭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 저의 노력이 깃들어져 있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글러브
저 마지막 멘트 다시 해도 돼요?
아, 네네.
네, 자, 네.
편집해드리겠습니다.
네. 이 글러브가 이제 얼마에 팔릴진 모르겠지만 1,000원에 팔리든 10,000원에 팔리든 그건 이제 현재의 가치인 거고, 이 글러브가 이제 미래에 얼마나 더 뛸지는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참고해가지고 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저희는 만족스러운.
네.
앞에 거랑 버무려도 되나요?
<laughs>
네. 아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이 벨트도 같이 놔뒀어야 되네.